사랑하는 늘푸른인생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후회 많이 하시죠? 만약 내가 10년, 아니 20년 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때는 정말 후회 없이 살았을 텐데 하고 말이죠. 네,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나온 세월을 돌아볼 때 말이죠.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긴 여행의 종착역을 향해 나아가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훗날 그 선택들을 되돌아보며 아, 그때 이렇게 할 거라고 후회하곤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 80대에 접어든 선배님들이 다시 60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한두 가지가 아니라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것들을 정리해서 후배들에게 들려준다면요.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질문에서 시작됐습니다. 일본에서 80대 선배 시니어들이 직접 전해주는 인생 조언을 토대로 우리 60대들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10가지 핵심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나면 아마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 늦지 않았어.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하고 말이죠. 자, 그럼 80세 선배가 들려주는 소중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실까요? 영상 시작 전에 잠시만요. 저희 늘푸른인생TV는 50대부터 70대 시니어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농담 들어보셨나요? 퇴직하고 나니 내 삶의 시간이 사라졌다. 농담처럼 들리지만 의외로 많은 은퇴 시니어분들이 공감하는 이야기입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아침에 눈 뜨는 시간, 출근 시간, 점심 시간, 퇴근 시간이 모두 정해져 있었죠. 그런데 은퇴와 동시에 그 규칙적인 삶의 리듬이 사라집니다. 80세 선배들은 가장 후회하는 것 중 하나로 퇴직 후의 생활 리듬 실패를 꼽습니다. 처음에는 자유로움에 행복하지만 곧 무기력과 허무함에 빠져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이분들의 조언은 명확합니다. 60대에 퇴직하면 곧바로 새로운 나만의 생활 리듬을 만들어라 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벼운 산책을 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며 오후에는 취미 활동이나 봉사 활동을 하는 거죠. 마치 제2의 직장을 다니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게으름을 방지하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우울증을 예방하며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힘이 됩니다. 나는 퇴직 후에도 여전히 살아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거죠.
어? 뭐라고 하셨어요? 아, 잘 안 들리네. 이런 대화를 자주 나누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청력과 시력이 저하되는 것을 당연한 노화 현상으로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80세 선배들은 이 두 가지 감각을 사회적 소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청력과 시력이 나빠지면 친구와의 대화가 힘들어지고 TV 시청이나 책 읽기가 어려워지며 결국 외부와의 연결이 끊겨 고립되기 쉽다는 거죠. 특히 최근 연구에 따르면 청력 저하가 인지 능력 저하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소리를 잘 듣지 못하면 뇌가 소통에 필요한 에너지를 더 많이 소모하게 되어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60대라면 미리미리 안과와 이비인후과를 방문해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보청기나 시력 교정 수술 등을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자동차는 우리 시니어들에게 단순한 이동수단 그 이상입니다. 자유와 독립의 상징이기도 하죠. 하지만 80세 선배들은 아, 그때 미리 운전면허 반납에 대비할 거라고 후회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판단력과 순발력이 저하되어 교통사고의 위험이 높아지고 결국 면허를 반납해야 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때 가서야 이제 어떻게 이동하지? 하고 막막해지는 거죠. 미리미리 대중교통 이용법을 익히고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길찾기나 택시 호출을 연습해야 합니다. 또한 생활 반경을 대중교통이 편리한 곳으로 옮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달 서비스나 인터넷 쇼핑을 능숙하게 활용하는 것도 면허 없는 삶에 대비하는 좋은 방법이죠. 60대에 미리 준비하면 80대에도 활기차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80세 선배들은 60대에 미리 디지털 유산을 정리해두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복잡한 계정 관리나 비밀번호를 기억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지금부터라도 사용하지 않는 온라인 계정을 삭제하고 중요 계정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한 곳에 안전하게 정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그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미리 생각해 두는 것이 좋겠죠. 또한 스마트폰 사용법을 능숙하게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은행 업무, 병원 예약, 정보 검색, 친구와의 소통까지 모든 것이 스마트폰으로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스마트폰은 우리를 세상과 연결해주는 중요한 창구가 될 겁니다.
80세가 되면 복잡한 금융 절차가 부담스럽고 힘들어집니다. 어떤 계좌에 얼마가 있는지, 어떤 보험에 가입했는지 헷갈리는 거죠. 지금부터라도 사용하지 않는 통장과 신용카드를 정리하고 금융상품을 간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은행에 분산된 자산을 한두 개의 주거래 은행으로 모으고 보험 상품도 꼼꼼히 검토하여 정리하세요. 이 과정에서 금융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퇴와 함께 우리는 직장 동료라는 거대한 울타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때부터 진정한 친구가 필요한 시기가 찾아오죠. 직장 동료는 이해관계로 맺어진 관계가 많아 퇴직 후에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80세 선배들은 직장 밖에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취미활동, 봉사활동, 동호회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세요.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진정한 우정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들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소중한 보물이 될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소홀하기 쉽습니다. 특히 배우자에게는요. 당연히 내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라는 생각 때문에 고마운 마음을 말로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80세 선배들은 배우자에게 고맙다는 말을 더 많이 할 거라고 후회한다고 합니다. 배우자뿐만 아니라 자녀와 손주들에게도 사랑한다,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마세요. 이런 따뜻한 표현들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물건들, 혹시 이건 나중에 정리해야지 하고 미뤄두고 계시진 않나요? 80세 선배들은 그때 미리 정리하지 않아 자녀들에게 짐이 되었다고 후회합니다. 물건 정리뿐만 아니라 그 물건에 얽힌 소중한 추억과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들려주지 못한 것도 아쉬워합니다. 60대라면 지금이 바로 물건 정리를 시작할 때입니다. 물건을 하나씩 정리하며 지나온 삶을 회상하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기록하거나 자녀들에게 들려주세요. 단순한 물건 버리기가 아니라 내 삶의 이야기 남기기가 되는 거죠. 나중에 은퇴하면 꼭 해봐야지. 시간이 생기면 그때는 배우고 싶어. 마음속에 품어왔던 꿈들 혹시 언젠가라는 말로 미루고 계시진 않나요? 80세 선배들은 체력과 기력이 있을 때 도전하지 못한 것을 가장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따라주지 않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순간이 오기 때문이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악기를 배우고 싶다면 동네 학원을 찾아가고 여행을 떠나고 싶다면 지금 계획을 세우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60대는 인생의 가장 찬란한 시간입니다.
우리 중장년 세대는 책임감이 강하고 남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다가 오히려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80세 선배들은 힘들 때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할 용기가 없었다고 후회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닙니다. 오히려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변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작은 일부터 주변 사람이나 공적 서비스에 도움을 요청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우리 사회에는 시니어 여러분들을 위해 다양한 도움과 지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80세 선배들이 들려주는 소중한 인생 조언을 함께 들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 100세 시대, 60대는 더 이상 노년의 시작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간입니다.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멋진 시기죠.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처럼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가신다면 훗날 80대가 되었을 때, 아, 그때 정말 잘했지 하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